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4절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성경에, 특히 신약 성경에서 육신의 정욕 다스리라는 말씀을 자주 대하지만 그 어느 성경보다 육신과 정욕과 세상에 대해 강하게 말씀하는 곳이 바로 베드로서입니다. 전서, 후서 거의 모든 부분이 거룩함을 힘쓰라는 내용이라 할 수 있을 정도죠. 오늘 이 말씀도 그 인사말에 곧바로 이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신 것은 우리가 정욕과 세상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려 하는 거다. 우린 구원을 값없는 은혜로 고백하는데 그 은혜 받은 일과 거룩함을 힘쓰는 일을 우리가 연결시키고 있는지요? 아니면 은혜 따로, 거룩함 따로로 여기고 있나요? 여러분, 은혜를 보답하는 일이 곧 성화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이 무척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의 삶이 얼마나 충실한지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받고 나면 끝인가요? 사람끼리도 선물이 서로 오고 가지 않나요? 물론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가 결코 갚을 수 있는 게 아닌데다가 하나님이 뭔가 부족하셔서 우리에게 받으셔야 하는 것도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신 것은 받고 나면 다 되는 선물이 아닙니다. 선물 받긴 했지만 그 선물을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드는 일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죠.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은혜 자체와 그 은혜를 살리는 일과는 별개다라는 거죠. 은혜를 살린다는 것은 은혜 주신 분의 뜻, 은혜에 담긴 목적을 이루어야 은혜가 된다는 겁니다. 은혜는 분명히 값없는 것이지만 은혜가 실제 은혜 되려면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아시죠? 믿고 구원받는 것은 다 된 게 아니라 시작인 사실 말이에요. 받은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받은 것을 천국 가는 그 티켓 받은 것으로 여기는 것은 그야말로 자기만 위한 기복신앙, 그래서 은혜 따로 거룩함 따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아실 줄로 압니다. 로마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우치는 탁월한 말씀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기적으로 암 치유받고 나서 요양하던 중에 그때까지 부분적으로만 알던 성경을 처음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정독하게 됐는데, 전 로마서 깊이 읽으면서 정말로 놀랬고 그 진리를 깨닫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그전까지 매여있던 사슬이 아주 끊어져 나가는 시원함을 체험했습니다. 하지만 은혜와 함께 영과 육이 서로 대적하는 그 싸움에 대해서 깨우치지 않고는 구원의 은혜는 그림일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로마서에서 은혜를 깨우치고 기뻐하는데 거기서 그냥 머물러서 그 다음 단계의 진리를 덮어놓고 있다는 거예요. 새 사람 되는 일, 내 육신의 욕구와 맞서 싸우는 일도 로마서에 생생히 이어지고 있는데 전반부만 보고 다 알았다고 덮어버리는 격이죠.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젠 율법 시대가 가고 은혜의 시대에 사는 것으로 압니다. 맞죠? 하지만 그 은혜가 가만히 있어서는 결코 가치 있는 것으로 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은혜 되도록 살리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님 닮도록 자라가야 합니다. 그렇게 자라가도록 주님이 함께 하셔서 도우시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 자녀라는 사람들이 성령에 함께 하시는 목적에 무관심하든지 아니면 무시하기까지 하지 않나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기까지 하셨는데도 말이죠. 늘 강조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같은 모습으로야 들어갑니다. 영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또 할 수 있는 대로 장성하게 자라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모습이죠. 오늘 말씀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 바로 그거예요. 여러 차례 나누는 말씀이지만 이 땅 삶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영의 성장, 거룩해져가는 것, 성화의 기회예요. 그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목적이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 닮아가기를 진정으로 원하며 매일의 삶에서 내 정욕을 스스로 통제하는 순종을 통해서 거룩해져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베드로, 자기의 의가 강했고 자기 방어가 강했던, 하지만 궁극에는 주님의 깊으신 뜻을 깨닫고는 그 모든 자아적인 것 다 버리고 초대교회의 지도자로서 당당하게 섰던 것 아닙니까? 그런 베드로가 자신 안에 생생하던 그 육신적인 자아적인 것과 싸워서 거룩함 이뤄가는 일이 하나님 자녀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온 마음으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에게 지극히 보배롭고 영광스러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에 보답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땅 삶의 기회 동안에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따라 육신적인 자아 이겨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십자가 은혜를 깊이 새기며 날마다 성화에 힘쓰는 진정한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